안녕하세요. AUTOsound21입니다. 저희는 아우디 A8 2006년식 차량의 광 AUX 인터페이스를 순정 체인저 D로 장착한 후 AUX 1에는 블루투스를 이용하여 블루투스로 음악 듣기 사용이 가능하며 3.5 파이로는 어떠한 스마트폰이든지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작업하였습니다. 그러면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And you don't ask the time of day.
2006년식 아우디 A8 차량의 광 AUX 4개의 외부 AUX를 생성한 후 블루투스를 장착하고 블루투스로 음악 듣기, 일반 핸드폰도 블루투스 사용 가능합니다. 그리고 3.5 파이 스마트폰 사용 가능한 동영상 촬영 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